들어와요? 머리 되신 예수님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레시 머리 되신 예수님. 응? 예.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버텨낼 수가 있어요. 무엇이든지 버텨낼 수 있어요. 어떤 폭풍우가 와도 버텨낼 수가 있어요. 응? 어떤 비바람이 쳐도 버텨낼 수가 있어요. 예수님으로 옷 입은 자들이, 예? 시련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보의를 입어야 돼요. 예. 근데 보의는 사르발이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뭐예요? 보의가 겉옷, 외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의가. 예. 겉옷, 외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한국 성경은 조금 번역이 제가 잘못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여기서 받아요. 예. 그러나 생명을 알기 때문에 이 말씀이 백일하에 싹 드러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속옷이에요. 속옷. 속옷을 입었다 했어요. 그러면 속옷은 뭐예요? 파티슈, 파티슈, 긴 겉옷, 망치로 펴서 만든 옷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예. 그럼 파티슈는 뭐냐? 요건 폐, 입이죠. 요건 뱀이죠. 지혜죠. 요 능력이죠. 요건 이빨, 아랫니, 신이죠. 예. 그러니까 아랫니빨은 뭐예요? 묵상이거든요. 새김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새김질을 해야 돼요. 폐로도 뭘 해야 돼요? 입이니까 지혜를 먹어야 돼요. 뱀같이 지혜로운 뱀을 먹어야 돼요. 그러면 뭐가 와요? 능력이 와요. 이것을 묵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다 똑같아요. 예. 그래서 이 속옷을 우리가 입을 때 뱀같이 지혜롭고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속옷이 망치로 펴서 만든 옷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삼을 이렇게 짝짝 이제 삼나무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대마초를 키워가지고 이파리 싹 따버리고 그 절을 이제 대가 있는데 그걸 이게 삼굿이라고 한 데다가 팍 불을 떼서 삶아가지고 뜨끈뜨끈할 때 꺼내가지고 쫙쫙 여기를 해가지고 자른 방면을 이렇게 해가지고 쫙 빗기면 이 절읍이 쫙 나가고 여기는 삼만 쭉 남아요. 근데 삼이 거칠거칠하거든. 그러니까 삼을 갖다가 막 망치로 때려요. 그럼 껍질이 다 벗어지면서 속에 부드러운 것만 나오거든. 부드러운 것만 나온 그걸로 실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로 속옷을 만들면 그게 삼배 반스, 삼배 반스라고 그러잖아. 삼배 반스, 삼배 런닝구, 삼배 런닝. 예, 예. 또 겉옷을 뭐 삼배 적상, 삼배 바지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옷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망치로 펴서 만들었다 그러는 거예요. 예. 파티슈인데 이걸 페티슈라고도 읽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속옷이단 말이에요. 망치로 펴서 만든 옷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겉옷이 또 세 번째 겉옷이 나와요.
예, 요건 카르베라. 근데 소매 없는 외투예요. 소매 없는 팔 짧은 외투단 말이에요. 예, 이게 아주 두꺼운 팔 없는 외투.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겉에다가 속옷, 겉옷을 입고 겉에다가 살짝 싹 걸치는 거. 그것이 카르베라라는 거예요. 카르베라. 카르베라. 예. 그래서 이 카르베라도 요거 구분손은 뭐예요? 적용이죠. 적용. 요건 머리, 요건 집안, 요건 라메드, 요건 소머리 막대 신의 소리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로 몰아가야 돼요? 신의 소리 있는 대로 우리를 몰아가야 돼요. 그러면 뭐가 지어져요? 집이 지어져요. 집이 지어지면서 머리 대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그걸 적용한단 말이야. 이걸 적용해. 신의 소리, 성경 66권 32,500가지를 우리가 이 소머리 막대 있는 대로 소머리 우리를 몰아서, 우리가 양떼니까 우리가 소떼니까 우리를 몰아서 가면 신의 소리를 우리가 66권을 취하면 집이 지어져요. 그래가지고 내시 머리 대신 예수님이 들어오면 우리가 그것을 적용해서 이제 적용해서 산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카르베라거든. 외투 딱 걸치고 다니는 외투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면 우리 몸이 보호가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므로 본문에 나오는 고의와 속옷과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만 나와? 유일하게 우리가 갖고 있는 관주 여백 성경에만 이 세 가지 옷이 나오더라 그 말이에요. 예. 제가 쉬운 성경도 찾아봤지만 쉬운 성경에는 속옷과 겉옷만 나와요. 예, 다른 모든 성경 다 찾아봤어요. 킹제임스고 뭐 다 찾아봤어요. 개역 성경에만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원어까지 딱 해서. 근데 다른 성경에는 뭐요? 공동 번역이고 뭐이고 천주교에서 갖고 있는 뭐 그런 공동 번역이 뭐이고 또 쉽게 읽으라고 해서 쉬운 성경 개역 개정 뭐 이런 거 다 봐도 이 세 가지 옷이 안 나오고 뭐 두 가지 옷만 딱 나와. 두 가지 속옷과 겉옷밖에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개역 성경, 관주 여백 성경이 제일 좋은 성경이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성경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이 성경을 기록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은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약간 번역이 좀 잘못되어져 있는데 이것을 올바로 잡을 것 같으면 뭐냐? 고의는 고운 옷, 속옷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운 옷. 고운 옷. 고운 옷. 아주 고운 옷. 그런 것을 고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속옷을 이제 부드러운 속옷을 망치로 펴서 만든 속옷을 딱 입고, 겉옷을 이제 그 위에다가 이제 삼배적삼, 삼배 바지 이게 입는 거예요. 삼배 반스, 삼배 런닝을 입고 그 위에다가 삼배 적삼, 삼배 바지를 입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바깥에다가 뭘 입어요? 외투를 입는 거예요. 두루마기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요 본문은 반드시 속옷과 겉옷과 외투 이렇게 보면 정확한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진단 말이에요. 개역 성경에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예. 다시 한번 더 말하면 이제 이 옷을 갖다가 우리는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랬죠. 응? 네. 전신갑주를 입으라 했죠. 채색 옷을 입으라 했죠. 빛의 갑옷을 입으라 했죠. 그러니까 이 세 친구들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친구들은 무엇을 입었어요? 속옷을 입었고 겉옷을 입었고 외투를 입었다고 말이요. 이것은 속옷 말씀, 겉옷 말씀, 외투 말씀을 입었다고 말이요. 믿습니까? 즉 외투는 뭐를 뜻하냐? 바깥에 맨 바깥에다 입는 외투는 문자 말씀을 뜻하고, 이 문자가 안고 있는 겉옷, 외투가 이렇게 안고 있는 겉옷은 무교병 말씀을 뜻하고, 성수 안에 있는 무교병 말씀을 뜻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예요? 번쩍번쩍 깨달는 번개 말씀이다 그 말이요. 번쩍번쩍 깨달는 번개 말씀. 그래서 이 번개 말씀이 어디가 나와요? 마태복음 24장 27절에 나와요. 인자의 임함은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번쩍하면서 임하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인자가 임하면 아버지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러면 번쩍하면서 깨달아진다. 번쩍 번쩍 깨달아진단 말이야. 예, 말씀이요. 예, 그래서 처음에 이 문자 말씀만을 읽을 때는 이게 무슨 뜻인가 이거 잘 몰라요. 근데 문자를 많이 우리가 암송을 하고 문자를 많이 묵상을 하고 그러면 말씀이 탁 깨달아지는 그 깨달아지는 말씀이 뭐예요? 겉옷 말씀, 무교병 말씀이단 말이야. 율법이 섞이지 않는. 외투에다가 문자 말씀을 읽고 자기 생각을 갖다가 막 집어넣어. 여기 철학을 집어넣고 인문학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막 그냥 뭐 문학을 집어넣고 문화를 집어넣고 뭐 여기다가 막 뭐 정치를 집어넣고 막 이래가지고 막 정치해야 된다. 목사님들 성도들이 정치해야 된다 그러고 막 이래요. 예. 아이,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러므로 이 외투는 문자 말씀을 뜻해요. 예. 문자 말씀은 율법의 말씀이에요. 의문의 말씀이에요. 죽이는 말씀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문은 죽이는 것이다 하고 고린도후서 3장 6절에 분명하게 말했잖아요. 예. 그래서 문자 말씀을 뜻하고 겉옷은 무교병 말씀을 뜻하고 세 번째로는 번쩍번쩍 깨달는 번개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다시 한번 말한다면 성막뜰에서는 유교병 말씀을, 이 문자 말씀을 먹어요. 성막뜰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경륜이야. 응? 예. 하나님의 경륜이기 때문에 구약 성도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뭘 먹고 신앙생활했어요? 유교병 말씀을 먹고 신앙생활했어. 문자 말씀을 먹고 신앙생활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나 이 율법적인 유교병 말씀은 예수님이 2000년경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랬거든. 그래서 이 이제 문자는 의무는 죽이는 말씀이 되어버렸고, 이 문자 속에 있는 증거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딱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본문 말씀 있으면 증거 말씀을 찾아갖고 완전한 십자가의 말씀으로 딱 나오는 말씀이 증거 말씀이다 말이에요. 대언의 영이다 말이에요. 그게 바로 예언적인 말씀, 기름 부어지는 말씀이다 말이에요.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성막들에서는 유교병 말씀, 구약의 성도들이 문자 가지고 신앙생활 했어요. 그러나 2000년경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예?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증거 말씀, 무교병 말씀, 깨끗한 생명의 말씀, 계시의 말씀, 예언의 말씀, 기름 부어지는 말씀, 두루도는 화염금 말씀, 불이 섞인 유리바다 말씀, 천국 말씀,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무교병 말씀. 예. 그래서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려면 굉장히 더뎌. 문자만 설교하려면 아주 쉬워요. 예, 그러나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해서 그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달으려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안 찾으려고 그래요. 예, 어렵도다. 누가 저 말씀을 들을 수 있느냐 한데 하면서 예수님에게서 다 떠나갔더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생명의 말씀이 계시오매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제자들이 그래서 안 가고 예수님을 따랐잖아요. 예, 그래서 제자들은 무교병 말씀을 가지고 있어. 12덩어리 떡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성소 안에 들어가면 무교병 12덩어리 떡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떡은 말씀을 뜻해요. 예. 그 다음에 지성소에 들어가면 번개 말씀이다 말이에요. 번개 말씀. 예? 그래서 이 번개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27절 아까 말씀했듯이 인자의 임함은, 인자의 임재하심은 동에서 서가 엄청 멀지만 번쩍하고 임하는 것 같이 그렇게 임하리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이 무교병 말씀을 많이 먹다 보면 나중에는 성경은 떠들으면 떠드는 곳마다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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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무지개가 나오면 언약의 말씀, 반석이 나오면 반석이신 예수님. 반석이 깨졌으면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칼이 나오면 문자 말씀. 검이 나오면 아, 말씀 양날이 섰구나, 검이구나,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은 전부 칼이야. 신약은 뭐예요? 검이야, 검. 응? 문자는 칼이고 신약은 검이다 말이야. 그러면 칼과 검이 싸우면 누가 이겨? 검이 이긴단 말이야. 양날이 섰기 때문에. 한날 선 것보다. 예. 그래서 이 지성소에 들어가면 번쩍번쩍하면서 말씀을 깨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와 같은 말씀의 옷을 입을 때 말세의 공력의 불이 나타나면 우리는 그 불에 타지 않고 심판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가 있다 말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